안녕하세요. MISO입니다. 오늘은 야간 근무하는 날이라 오전에 시간이 좀 있거든요. 지금 현재 시각이 거의 한 9시 한 20분? 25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계속 좀 원래 새벽에 깼다가 조금 더 잤어요. 그랬더니 한 9시가 다 됐더라고요. 지금은 배고파서 밥을 먹을까 하다가 일단은 나왔습니다. 요즘에 3월 달부터 계속 헬스장 에서 이제 그냥 러닝 30분, 사이클 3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솔직히 한 20분 정도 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겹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 날도 좋은데 싶어서 헬스장 가는 대신에 나와서 조금 걸어다니면 그것도 운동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나왔고요. 목표는 저희 동네는 맥도날드 이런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옆옆 동네가 있어요, 맥도날드가. 그래가지고 일단 1차 목표는 거기까지 갔다가 맥모닝을 사고 돌아오는 건데, 올 때는 버스를 탈 생각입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중간에 변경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뭐라 그럴까, 되게 산책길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냥 안에서만 돌아도 좀 편하게 돼 있어서. 근데 이제 주간 근무할 때는 너무 어둡기도 하고 그래서 헬스장에서만, 솔직히 말이 헬스장이지만 트레이너 나오는 분들은 없거든요. 그냥 아파트 내에 있는 거라서. 그리고 제가 따로 헬스장까지 가자니 트레이너분들 그거에 맞춰서 하기도 제가 힘들고, 힘들기도 하고 제가 그 헬스장에서 이렇게 하는 거 엄청 싫어해요. 근데 일단은 조금이라도 운동을 안 하면 살이 더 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조금 조금씩 해보고 있는데, 이제 시간을 좀 조금씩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부모님 9시만 다 주무셔가지고 그 전에 얼른 끝내야겠다, 끝내고 씻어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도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직 저녁도 좀 간단하게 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메뉴를 어떻게 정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밥 종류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밥에 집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빵이나 이런 것보다는 일단 밥을 먹어야 돼, 이 생각을 많이 해서, 그래가지고 계속 밥을 먹었는데 이게 좀 먹고서 1시간 정도 있다가 눕거든요, 제가. 근데 조금 부대끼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따가 봐요. 여기는 지금 옆 동네인데요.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지금 가는 맥도날드 있는 동네까지 걸어갔어야 되거든요. 그게 아니구나. 그랬다가 원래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체육센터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회사 봉고차를 탔어요. 그래서 거기 그때 가던 길입니다. 여기까지 한 20분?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다리만 좀 건너가면 그래도 금방이에요. 건너면 한 10분, 15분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아슬아슬하게 가겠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걸으니까 좋네요. <laughs> 도착했고요. 과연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그래도 50분에서 55분 사이 도착했습니다.